이제 적응을 했어? 구해줌. 그래, 널 시범 삼아 보여줬지. 흰색. 이 디파일러의 의미를 아나? 이 디파일러의 의미를 알아? <clears throat> 그래, 무엇이냐? 이 디파일러 뭐하는 녀석이게? 넌 거기 가서 좀 교육 좀 받고 와. 넌 수준이 너무 낮아서 안 돼. 그거 굉장히 워닝한 <laughs> 소리야. 그거 안 돼. 닥쳐. 열심히 수련하고 와. 개그 연습 좀 하고 있어. 거기서 열심히 클릭을 하면서 네가 무슨 말을 했어야 웃길까 생각해봐. 잘 봐. 야, 수준을 보여줄게. 파랑이는 이미 경험자야. 파랑, 이것의 의미는 무엇이니? 봤지? 누구도 봤지? 누구도 역으로 질문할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도 못했잖아. 흰색 봤어? 이게 바로 파랑과 너의 수준 차이야. 파랑이는 이미 겪었다고. 개그를 잘 알아. <coughs> 어허, 연두야. 정신없구나. 가만히 좀 있어라. 정신병? 그 병명이 무엇이더냐? 내가 너를 거기서 구출해줄 수도 있다. 알츠하이머? 파랑, 네가 생각하기에 저거 무슨 드립이라고 생각하니? 재밌니? 내가 판단해보거라. 개드립 수준도 안 되지. 그치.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사죄할 기회 한 번쯤은 주마. 오늘에 있었던 한 가지 재밌게 잘 꾸며서 이솝우화 수준으로 한번 얘기해보거라. 그래. 제가 또 성드립 할 거지. 4월 7일? 아, 그래? 헐. 그럼 가기 전에 먼저 수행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 가기 전에 먼저 수행하고 있어. 흰색, 대답해. <laughs> <laughs> 이 와중에 대답할 기운이 있어? No no. 니까짓 거랑 동지 아니야. 잘 봐. 봐, 이 새끼야. 흰색아, 넌 왜 그렇게 맑고 투명한 요염한 흰색이더냐? 그거야. 그만해. <laughs> 진짜 이 새끼는. 너 더 있다 와. 너 더 있다 와, 이 새끼야. 넌 안 되겠어. 넌 가망이 없어. 보라야, 내가 하나 말해주고 싶은 게 있다. 내가 예전에 합기도 도장을 다녔었는데 내가 굉장히 싫어하던 녀석이 있었어. 그런데 그 녀석이 보라색을 좋아해. 진짜야. 별명이 숑댕이었어. 키 큰 앤데 보라색을 좋아해. 걘 엄살이 굉장히 심한 아이였어. 조금 긁힌 거 가지고 꼭 여자애들한테 가서 이거 봐, 움푹 파였어 이러던 새끼야. 그런 새끼가 보라색을 좋아해. 너도 좋아하니? 난 그게 듣고 싶어. 싫어해? 왜 싫어하지? 날 납득시켜봐. 나 지금 굉장히 분노했어. 빨강색이 좋아? 왜? 얼버무리지 마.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왜 그런데? 그러면 피가 나오지. 그런데? 피 색깔이 좋아? 내가 다치는 게 좋아? 내가 지금 죽어가는 게 좋아? 네가 다쳤을 때가 좋아? 그럼 피를 보여주지. 피 보고 싶지?
저 진짜 보고 싶다 봐. 그래, 네 소원대로 피를 보여줬구나. 넌 정말 가망이 없었다. 넌 정말 안 돼. <laughs> 잘가.
Ready for battle.
야, 아무리 그래도 같은 플레이어가 죽었는데 잘가는 좀 너무하지 않니?
I stand ready.
잘가는 좀 너무하지 않니?
Adon Toridas.
어차피 경쟁자임. 그래, 현대 사회의 슬픔을 보여주는구나. 넌 하나의 작품이나 마찬가지야. 그럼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흰색, 갈색이 널 좀 가르쳐줄 수 있을 것 같다. 요즘 같은 수능대란 시대, 대결하라. 삼행시 대결이 좋겠구나. 흰색, 제시어 뭘로 할래? 삼행시로 날 웃겨봐. 대정령? 그래. 그럼 흰색 너부터. 대. 가이 개새끼야!
Adon Toridas.
너 가만히 가 있어. 야, 안되겠다. 아유, 저 새끼는 가망이 없다 저거. 안 돼. 저거 안 돼.
Stand ready.
<laughs> 아, 이제 일관성 있어. 파랑, 너 생각도 못했지? 널 시킬 거야. 대. 정. 너 대민만 생각했지? 새끼 지금 생각하고 있어 저거. <laughs> 날 웃겼으니까 됐어. 괜찮아. 만족해. 알았어. 아이, 그럼 갑자기 대정령 삼행시 시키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어, 그치? 아유, 갈색. 여태까지 준비했잖아. 재밌는 거겠지? 기대할게. 대. 재미없어도 돼. 정. 령.
좀 더 생각해. 조금만 더. 알았어.
Let us attack.
한 번은 봐줄게. 에이, 그래도 얘보단 나았어. 에이, 저 오른쪽 위에 있던 보라색보다 나았어.
Excellent.
일단 보라색은 내가 색깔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걸로 만족해. 야, 하야가. 아. 자, 그러면 기다려.
Excellent.
안 되겠다. 이거 다 정신 상태가 다 글러 빠졌어. 정신 상태가 다 글러 빠졌어. 다 블랙홀로 꺼져. 지금부터
Good enough.
내가 5초를 세는데, 아, 내가 10초를 세겠다. 10초를 셌는데 블랙홀에 가장 가까운 사람을 내가 살려주겠다. 10, 9, 8. 블랙홀에 가장 가까운 사람을 내가 살려주겠다. 6, 5, 4. 어이구, 그러다 죽어. 어이구, 그러다 죽어. 길막해. 왔다, 이거 연두색이 잘하네. 연두색을 살려줘야 되겠다. 지금 탈출하려는 거야. 설마 탈출하려는 거야. 둘이 지금, 게임 끝난 줄 알고 탈출하려는 거야, 지금 설마. 어허, 이것들이 정성을 보여주지 않는구나. 됐다. 이 둘은 가망이 없다. 이 새끼는 글러 처먹었어, 이거. 어?
Ready for battle.
너넨 거기서 계속 수행하고 있어.
Let us attack.
어허!
Of service.
갈색! 아, 너도 가 있어. 연두. 눈치게임 1. 너 하나 남았네? 꺼져. 기다려. 저거 하니까 갑자기 그게 생각나는군. 아, 갑자기 이게 하고 싶구나.
보라님, 부림카이님 감사합니다. 당신들은 이만큼 주셨습니다. 이게 뭐야? 아, 이분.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 겹핑을 처단할 수밖에 없었어. 저거는 가렉인가? 다운이 안 되는데? 아, 저거는 유령이 문제군요. 이거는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건 리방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저 유령이 나가야 돼. 나갔네요. 가만히 있으면 시작될걸? 다행이네. 이야. 이거 참고로 최대한 많이 안 죽어야 되거든요. 알랑방귀를 잘 껴야 됩니다. 아, 저 가렉. 아이, 병신 새끼들. 아이, 죄송합니다. 시작이 참으로 힘들군요. 아, 내가 왕 됐으면 좋겠다. 아, 이 새끼들 머리통과 허파를 다 뜯어먹고 싶다. 아, 원효대사의 썩은 해골물을 눈 뜬 상태로 처먹여버리고 싶다. 시작이 안 돼! 어떡하지? 이거 나가야 되냐? 이거 누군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렉 있는 사람이 여기 방에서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기다리면 된다고? 과연. 이거 안 될걸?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포기하자. <laughs> 이거 포기하자. 우린 글렀어. 아니야. 우린 더 이상 만날 수 없어. 여기서 다 헤어져. 다들 사랑했어. 아니야. 우린 이제 끝이야. 더 이상 희망이 사라져가. 시작이 안 돼. 그래. 그럼 빨리 꺼져.
됐군. 이게 뭐지? 왕짱 모드, 보통 기능, 학교 모드, 왕의 신전 모드, 보통 모드? 왕짱 모드 하자. 왕짱 모드. 뭐 할래? 고전왕 게임 하자. 이게 뭐지? 반란, 정치, 욕, 어디 가기 이런 게 불가능한 모드라고? 하지만 왕이 무조건 뭐? 흰색. 흰색아, 너 자꾸 나한테 그렇게 욕할래? 너 그런 거 전해줄래? 죽고 싶어? 이리로 다 들어와. 전하! 전하! 저 이 세계 가장 좋사옵니다. 전하! 전하! 못들어 이 새끼들아! 일렬로 쓰라고 하지 않느냐! 전하! 일렬 종대로 쓸까요? 횡대로 쓸까요? 종대 횡대 골라주십시오 전하! 아! 아! 멋지시옵니다. 처단하는 자세. 캬! 자신의 매력? 저는 당신만을 바라봐온 붉은 나의 눈빛, 불타는 동공. 전하! 전하! 아니옵니다! 항상 하늘빛은 흰색과 붉은 색이 어우러져 병신. 어휴, 족밥 새끼가 존나 시즈됐다고. 아, 존나 깝치네 병신이. 아유, 새끼. 전하! 연두님, 흰색이 욕했어요. 흰색이 욕했어요. 뭐지? 뭐야 이 새끼. 여기 뭐, 얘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얘 뭐 특수기능 없냐? 이 새끼 뭐 아무것도 안 돼? 이거 원래 기능 같은 거 있지 않아? 왜 기능이 안 되지? 얘 아무것도 안 되나봐. 꽝이네? 하나 이 새끼. 나 이 새끼. 아, 괜히 쫄았네. 아.
하하, 나, 아, 야, 스커지. 정신없다. 아, 나 이 새끼들. 아, 와, 와, 발톱 봐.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와, 너무 빛나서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전하. 너무 빛나십니다. 너무 멋집니다. 와, 저 발톱 봐. 와. 어휴, 어휴. PS. 수고. 오! 전하! 에휴, 병신. 우와. 우와. 저 섰습니다! 저! 저! 흰색! 흰색! 어! 씨박! 나 지켰잖아! 아이씨! 나 채팅 치고 있었잖아! 파랑. 널 기억해두겠다. 아, 나 이 새끼. 전하, 저기, 보라, 보라, 도망갑니다. 보라, 도망가요. 보라, 도망가요. 보라, 도망갔어요.